안녕하세요, 락키입니다. 저번 영상에서는 캐나다 워홀 가기 전에 이제 어학연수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어학연수 비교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. 오늘은 제가 이제 캐나다 인비를 신청을 하고 캐나다 워홀을 가기까지의 타임라인과 또 비용이 얼마나 들었는지를 완전히 속속 파헤쳐가지고 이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거의 대부분의 정보를 블로그에 미리 다 적어놨었기 때문에 이 블로그 내용을 좀 토대로 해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우선 제가 캐나다 인비를 신청한 거는 이천이십일 년 시월 칠일에 인비를 제출했어요. 이 관련된 정보는 이제 캐나다 워홀 카페라는 그 네이버 카페에 진짜 잘 나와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거를 다 그냥 참고해서 저도 그냥 그대로 따라했거든요. 거기 나와 있는 대로. 그렇게 인비를 이천이십일 년 시월 칠일에 제출을 끝냈습니다. 그러고 나서 이제 계속 캐나다 인비 선발이 되고 있었어요. 그 카페에 인비 선발이 되신 분들이 글을 올리시거든요. 후기를. 주로 그때 화요일 오전 시간에 메일을 많이 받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맨날 화요일마다 막 아침에 일어날 때 되게 두근두근해 하면서 일어났던 기억이 나는데, 여튼 저는 오지 않았어요. 계속 계속 오지 않다가 이제 한 십일월 십이일 막 이쯤에 카페에 운영진 분께서 이제 곧 인비가 마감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이천이십일 년 인비가. 그래서 아, 나는 아닌가 보다. 왜냐면 제가 또 늦게 신청하기도 했고. 그래서 이제 그 글이 올라오고 나서 이제 저는 좀 마음을 비우고 있었어요. 근데 그때 십일월 십삼일 토요일이었는데 이제 오전에 제가 알바를 갔었단 말이죠. 근데 알바를 갔는데 진짜 그 네이버 메일 알람이 딱 하고 울리는 거예요. 막 헉! 뭐지? 이제 끝나가지고 막 약간 폐기됐다는 메일인가? 하면서 이제 막 두근두근 하면서 거기 들어갔는데, 들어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인비를 받았다는 메일이 딱 하고 왔더라고요. 아무튼 그거를 며칠 안에 수락을 하고 나면은 서류 준비를 해야 돼요. 인비를 수락한 날 기준으로 이십 일 내에 서류 준비를 완료를 하고 결제를 하고 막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. 제일 빨리 준비해야 되는 게 신체 검사거든요. 왜냐면 신체 검사는 또 기간이 조금 걸리기도 하고 뭐 재검을 해야 될 수도 있고 그런 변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신체 검사를 먼저 예약을 했어요. 이제 신체 검사는 되게 다양한 의료기관에서 할 수 있는데 저는 이제 강남 세브란스 병원으로 예약을 했습니다. 강남 세브란스 병원 기준으로 신체검사 비용이 이십만 삼천구백오십 원이었어요. 근데 이제 문신이 있거나 피어싱을 한 경험이 있거나 하면은 신체검사 비용이 추가로 육만 원 정도 발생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 점을 미리 알고 온라인으로 미리 신청을 하고 방문을 했고, 이제 방문해서 결제를 먼저 하고 이제 검사를 순서대로 했습니다. 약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소요된다고 했는데 저는 그때 제가 생리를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찾아보니까 큰 문제가 안 될 것 같아서 그냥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단백뇨? 그게 많이 검출이 됐다고 해가지고 재검을 해야 된다라고 하셨어요. 소변검사 재검 비용은 오천오백 원입니다. 저는 그래서 그 기본 검사 비용 이십만, 약 이십만 원에 육만 원 추가해서 오천오백 원까지 추가해가지고 거의 한 이십칠만 원? 약 이십육, 칠만 원 정도의 가격을 내고 신체 검사를 진행을 했습니다. 검사는 제가 십일월 십칠일 수요일에 받았는데 이십일 날에 이제 캐나다 이민성에 전달이 됐다고 문자가 오더라고요. 참고하셔야 될 점이 인비를 받고 나서 이제 서류를 이십 일 안에 해가지고 신청을 하고 이제 결제까지 하고 biometrics 하고 이런 전 과정이 다 끝나면은 마지막으로 진짜 워크 퍼밋이 도착을 한단 말이에요. 근데 그 워크 퍼밋을 도착한 날짜를 기준으로 일 년 내에 입국을 해야 된다고 나와 있어요. 근데 코로나 이후로 좀 엄격해지면서 신체검사 날을 기준으로 일 년 안에 들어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. 만약에 뭐 내가 신체검사를 저는 십일월 십칠일에 받았잖아요. 제가 만약에 인비를 뭐 십이월에 받았다 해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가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안에 들어가야지 문제가 없는 거죠. 그러니까 신체검사 기준으로 일 년이 지나고 들어가고 싶으시다라고 하면은 신체검사를 그냥 다시 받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들어가는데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앞서 말했듯이 인비를 수락한 날 기준으로 이십 일 내에 모든 서류를 준비를 해야 돼요. 이제 필요한 서류는 총 여섯 가지인데요. 첫 번째는 이제 Family Information Form이라는 게 있고, 이거는 이제 씨아이씨에서 다운로드를 해서 Adobe Acrobat을 통해서 문서를 작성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씨브이를 작성해서 넣어야 되고, 이거는 그냥 되게 그냥 간단하게 자기의 학력과 뭐 알바 경력, 그러니까 경력 같은 거를 이제 간단하게 적어서 올리면 돼요. 그리고 여권 사본, 그리고 맨 앞 기본정보 페이지와 그 스탬프 면을 다 찍어가지고 스캔해가지고 피디에프로 하나로 만들면 되고, 또 여권 사진은 그냥 제이피지로 된 파일 준비하면 되는데, 그냥 저는 여권 만들 때 그 여권에 있는 그 부분을 그냥 스캔을 해가지고 제이피지로 만들었었어요. 그리고 이제 신체검사 확인증, 신체검사 끝나면 받거든요. 이제 그것도 스캔해서 올리면 되고, 마지막으로 범죄수사 기록 회보서, 이것도 그냥 인터넷으로 간단하게 발급이 되니까 어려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. 이렇게 총 여섯 가지 서류를 준비하시면 됩니다. 이제 모든 서류가 준비가 되면 업로드를 하고 이제 결제를 하면 되는데요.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최종 가격이 캐나다 달러로 삼백사십일 달러, 그때 당시 한화로 약 삼십일만 사천 원이 들었고요. 자세한 세부 항목을 보면 biometrics 가격이 팔십오 불, 그리고 work permit holder fee라고 나와 있는 게 백 불, 비자 신청비 해가지고 이제 백오십육 불, 이렇게 해가지고 총 삼백사십일 불이 들었습니다. 서류 결제까지 했던 날짜가 십이월 삼일이었어요. 준비 끝내고 결제 끝내고 뭐 그 후로 이제 biometrics까지 다 끝냈는데 biometrics에 대한 기록, 기록을 제가 안 남겨놔가지고 잘 기억이 안 나는데 biometrics를 거의 한 십이월 중순쯤에 했던 것 같아요. 그때 예약을 해가지고 제가 진짜 바보같이 biometrics에 처음 원래 예약하고 갔을 때 여권을 안 가지고 간 거예요. 그래서 그냥 진짜 갔다가 다시 돌아왔어요. 왜냐면 제가 집이 서울이 아니기 때문에 뭐 그 여권을 가지고 다시 그 기관이 끝날 때까지 돌아갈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서울 구경하고 다시 내려왔다가 다음에 진짜 바보 같은 실수를 다시 <laughs> 저지르지 않기 위해 여권을 꼭꼭 챙겨서 가가지고 biometrics를 좀 늦게 완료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언제 완전히 진짜 워크 퍼밋과 그런 레터를 받았냐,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사일에 합격 레터가 도착을 했어요. 그래서 이제 biometrics랑 워크 퍼밋 관련된 이제 메일 이렇게 두 개를 받고 아, 나 이제 드디어 붙었다, 나 됐다 됐다 라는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. 제 타임라인을 다시 요약해보면 이천이십일 년 시월 칠일에 인비 신청, 그리고 십일월 십삼일에 레터 받았고 십이월 삼일에 서류 제출 끝냈고 일월 사일에 이제 최종 합격 메일을 받았습니다. 그럼 이제 제가 빅토리아에 갈 때 또 워홀 초기 정착금 얼마 들었는지 알려드릴게요. 워홀 가기 전에 한국에서 결제한 비용 알려드릴게요. 달에 일 일, 십오 일 이렇게 두 날짜를 기준으로 집을 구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전쯤에 이제 매물이 또 많이 나오고 세입자를 구한다고 해서 저도 이제 한 십이 일 정도 미리 빅토리아에 있으면서 집도 구하고 잡도 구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십이 일 정도 임시 숙소를 먼저 구했어요. 그때 이제 에어비앤비로 구해가지고 총 십이 박에 약 오십일만 원 정도 가격을 미리 계산을 했고요. 그리고 비행기는 한국에서 캐나다 가는 건데 이제 밴쿠버 들려서 빅토리아 가는 거 약 팔십구만 원 결제했고요. 그리고 워홀 갈 때 이제 보험 기간 일 년으로 설정하고 보장도 가장 최대로 했어요. 저는 혹시 무슨 일이 있을지 몰라서 약 사십사만 원 결제했고요. 그리고 유심은 미리 이제 한국에서 받는 걸로 해가지고 약 일만 원 결제했습니다. 그래서 워홀 가기 전에 한국에서만 결제한 비용이 총 백오십구만 원입니다. 그리고 이제 캐나다 도착한 이후로 약 이 주간 임시 숙소 살면서 사용했던 비용을 말씀드리면 택시비, 공항에서 숙소 갈 때 육십 불 정도 지불했고요. 그리고 기본 생필품이랑 식비 같은 거 이제 뭐 물이랑 뭐 약간 간단한 반찬 할 것들 약 백십오 불 이 주간 지불했어요. 근데 진짜 외식 이 주간 서브웨이 말고 한 번도 안 했고 그냥 스타벅스 몇 번 가가지고 커피 마셨던 거 그거 말고는 딱히 쓴 거 없는데 이 주에 약 백십오 불 들었고요. 그리고 교통비는 약 백 불 들었어요. 그리고 그때는 이제 그 먼슬리 패스의 개념을 잘 몰라가지고 그때 이제 먼슬리 패스를 가서 샀는데 그 달에 먼슬리 패스를 파는 게 아니라 다음 달에 먼슬리 패스를 팔더라고요. 근데 저는 그걸 모르고 이제 미리 그 전달 거를 구매를 해가지고 빅토리아의 먼슬리 패스가 팔십오 불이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전달 거 팔십오 불 거 미리 구매하고 이제 열 개 번들로 된 걸 구매해가지고 총 약 백 불 정도 사용을 했고요. 그리고 통신비는 약 백삼 불 지불했었는데 첫 달이라서 등록비 그리고 월 통신비 해가지고 백삼 불 정도 들었는데 지금은 현재 그냥 월에 한 사십사 불 정도 나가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렌트 계속 크레이그리스트나 키지지 같은 곳 이용해가지고 집을 계속 구하려고 노력을 했는데 제가 제 직장이 없다 보니까 집 구하기가 진짜 쉽지가 않더라고요. 연락을 해도 다 답장이 잘 안 오는 거예요. 마침 딱 한 집에서 연락이 왔는데 이제 그 집에 이제 보러 가자마자 이제 계약하기로 말씀드려가지고 보증금이랑 월세 같이 내가지고 칠백오십 불씩 곱하기 두 번 해가지고 천오백 불을 그때 이제 또 한 사월 말쯤에 현금으로 냈고요. 그때 그렇게 해서 캐나다 도착한 이후로 약 이 주간 천팔백칠십팔 불 정도를 사용을 했습니다. 한국에서 그리고 돈 얼마 정도 가지고 왔는지 궁금하실 텐데 저는 약 삼백만 원 정도를 가지고 왔어요. 그리고 저는 애초에 환전을 많이 하질 않았어요. 왜냐면 그냥 뽑아서 쓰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영문으로 된 잔고 증명서만 뽑아갔었어요. 제가 거의 빅토리아 간지 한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바로 잡을 구했어요. 그래가지고 사월 말부터 일을 해서 오월부터 이제 주급을 받기 시작하면서 생활이 안정화되면서 따로 한국에서 가져온 돈을 쓸 필요가 없었었어요. 또 제가 한국에서 음식을 진짜 되게 많이 가져왔어요. 김치도 거의 한 두 포기, 세 포기 가지고 오고 기본 조미료 같은 거, 카레가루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런 즉석식품도 되게 많이 가지고 가고 또 소면, 이게 진짜 유용하게 쓰였어요. 그리고 쌀! 쌀도 제가 미리 좀 다 가져갔거든요. 이제 가서 이 주간은 사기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런 거를 미리 다 가지고 왔어가지고 더 더 더 돈을 많이 안 쓴 경우예요. 이렇게 제 워홀 초기 정착금에 대해서 완전 낱낱이 파헤쳐 봤는데요. 뭐 이렇게 다 따지고 보면은 거의 한 오백만 원? 거의 오백만 원 정도 든 것 같아요. 캐나다 워홀 준비부터 정착까지. 그런 말이 있잖아요. 다다익선이다. 돈을 많이 가지고 오면 가지고 올수록 좋다라고 하는데 그거는 진짜 만일의 경우에 대비해서 그런 말이 나왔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잡을 저는 이제 바-, 바로 구한 케이스여가지고 거의 초기 정착금에 더 부가적으로 든 돈이 없었지만, 왜냐면 돈을 까먹지 않고 저는 돈을 계속 벌었으니까. 근데 만약에 잡을 거의 한 달, 두 달간 못 구하신다고 생각하면 무조건 돈이 좀 넉넉히 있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. 저는 일단 외식을 거의 하지 않고 집에서 주로 음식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절약을 하게 된 것 같기도 한데, 여튼 본인의 성향에 맞춰서 고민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. 초기 정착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안녕!